성령 충만이 대물림된 저주를 끊는다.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환난과 질병에 대해 영적인 관점에서 함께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모든 환난이나 질병이 다 악한 영의 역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고난도 있고 우리를 연단시키기 위한 시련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영적인 영향력이 우리 삶에 작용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절에 보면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가 지금 보고 겪는 일들이 그냥 우연히 생긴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서부터 영향을 받아 일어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경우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영적 세계에 대한 이해. 사람들은 귀신을 무서워하고 또 세상 콘텐츠에 물들어 귀신을 친근히 여기기도 합니다. 이는 모두 잘못된 것입니다. 귀신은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또 귀신을 가까이 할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이 세상과 마찬가지로 영의 세계도 원래는 하나님께 속한 영역입니다. 다만 더러운 영들과 마귀가 그것을 뒤흔들고 어지럽혀 놓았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영과 육 모든 세계의 창조주이십니다. 따라서 모든 영과 육의 세계의 본질은 빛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우리는 육을 입고 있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관심을 두어야 할 부분은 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인 세계, 곧 빛 가운데 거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하지만 현실 속에서 우리는 항상 그 빛 안에 머물지 못하고 어둠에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알 수 없는 질병과 환난, 이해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환난과 질병의 영적인 원인. 모든 질병과 환난이 다 영적인 원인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영적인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개인의 죄로 인한 영향. 예수님께서는 병자를 고치실 때 종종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귀먹고 말 못하는 귀신아, 나가라라고 명령하신 것처럼 질병의 근원이 단순한 육체의 문제가 아닌 영적인 원인일 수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주님은 병 고침을 받은 이들에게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죄가 다시 질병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사기, 살인, 폭력처럼 명백한 죄는 물론이고 시기, 질투, 미움, 멸시 같은 마음속의 죄도 성경은 죄라고 말합니다. 오랜 미움 속에 살던 한 사람은 상대를 죽이고 싶을 만큼 증오하던 그 마음 때문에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또 어떤 이는 마음에 오랜 분노를 품은 끝에 정신적인 질환을 겪었습니다. 감춰진 죄들이 결국 삶의 현실로 드러난 것입니다. 늘 불평을 입에 달고 살던 한 사람은 평생 고질병으로 고통받았습니다. 또 어떤 이는 늘 험담을 하다가 갑작스러운 암 선고를 받고 투병 중입니다.
그의 질병은 입술의 죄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 고침받았다고 간증하던 이가 교만 때문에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영적 비밀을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 알았지만 대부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세계에 대한 무지 때문에 이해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둘째, 조상의 죄로 인한 영향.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부모의 영적 영향 아래 놓입니다. 심지어 입양되어 다른 환경에서 자라더라도 그 사람은 생물학적 부모의 영적 흐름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조부모 혹은 그 윗세대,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조상들의 영적인 영향력 아래 살아가게 됩니다. 이 영향력이 선하고 거룩한 것이라면 후손들은 영적으로 안정되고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상들이 우상숭배, 살인, 음란과 같은 치명적인 죄를 지었다면 그 영향력은 후손들에게 질병, 고통, 가난, 반복되는 삶의 실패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가 앓던 질병이나 죄의 습관을 자신도 모르게 답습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의 고통은 바로 이런 조상의 죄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연결을 끊기 위해 가문의 저주를 끊는 기도문을 반복하기도 하지만 그 효과는 미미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대신해 아무리 기도해도 그 저주에서 실제로 벗어나는 것은 본인의 몫입니다. 그 사람이 진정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 조상의 나쁜 영향력은 끊어지게 됩니다. 물론 이런 끊어짐은 단번에 일어나기도 하지만 오랜 시간에 걸쳐 점진적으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만약 성령으로 충만한 두 사람이 결혼하여 자녀를 낳으면 그 아이는 이전 세대의 어두운 영적 유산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겠지요. 미국에서 만난 한 청년은 교통사고로 두 차례 큰 수술을 받았고 정신적으로도 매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가족은 갈등으로 가득했고 특히 어머니와의 관계가 심하게 틀어져 있었습니다. 그 청년 안에서 특별한 문제는 보이지 않았지만 그 어머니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제게 그 가정의 영적 뿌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어머니의 아버지, 그러니까 청년의 외할아버지가 과거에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 악한 영향력이 세대를 따라 내려오고 있었고 이 청년은 그것의 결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 신학생을 위해 기도한 후 저는 그에게 당신에게 음란의 영이 흐르고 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는 놀란 듯 말하더군요. 기도해 주신 많은 분들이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저는 이해하지 못하겠어요. 저는 이렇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당신은 음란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당신의 집안에 음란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다른 사람보다 그 유혹에 취약한 영적 체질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 더욱 경계하고 깨어 있으십시오. 그는 오히려 안도하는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집안에 반복되는 질병 혹은 대대로 비슷한 실패의 연속, 감정의 패턴, 영적 무기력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영향력의 흐름이며 그 원인이 조상의 죄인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공동체 안의 영적 흐름. 영적인 영향력은 개인이나 가정뿐 아니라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도 동일하게 작용합니다. 한 교회가 분열과 다툼 가운데 있다면 그 교회의 성도 간, 성도의 가정이 갈등과 분리의 흐름에 놓이게 됩니다. 또한 교회의 영적 지도자가 음란이나 간음과 같은 죄에 빠졌다면 성도들에게 비슷한 죄가 흐릅니다. 어느 날 제 주변에 늘 아프고 힘들어하는 한 분이 있었습니다. 저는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그 이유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가 다니는 교회 안에 병의 영적인 흐름이 있다. 성령님께서 분명히 알려주신 영적인 분별이었습니다. 알아보니 실제로 그 교회 안에는 비슷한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분의 고통이 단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그 공동체 전체에 퍼진 영적 흐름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에게 진심으로 조언했습니다. 그 교회를 떠나 다른 곳으로 옮기면 건강해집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건강한 교회를 찾는 건 어렵습니다. 방법은 당신이 어떤 환경에 있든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악한 영적 흐름에 노출되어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한 지체의 부패는 전체에 영향을 끼치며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고 믿음이 연약한 이들은 그 영향력에 쉽게 노출되고 흔들립니다. 교회뿐 아닙니다. 요즘 사회를 보면 정치적 선동과 분노가 거센 물결처럼 퍼져나갑니다. 한 사건이 일어나면 감정이 부추겨지고 사람들은 분별력을 잃은 채 편가르기와 혐오, 심지어 폭동과 파괴로 이어집니다. 누군가는 이것을 민심이라고 말하지만 그 이면에는 악한 영의 조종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콘텐츠의 홍수 속에서 우리의 다음 세대는 점점 더 성적으로 문란해지고 있습니다. 한때는 수치스럽다 여겨졌던 일들이 문화로 포장되어 드라마와 음악, SNS를 통해 우리의 사고와 감각을 마비시킵니다. 죄에 대한 감각이 무뎌지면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순한 문화 변화가 아닌 영적인 흐름의 전환입니다. 마치 바람이 방향을 바꾸듯 우리 사회와 국가 전반에도 어둠의 기운이 흐르기 시작할 때 성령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어느새 그 흐름에 휩쓸려 죄와 타락을 정당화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교회조차 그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공동체 안에 숨어있는 악한 영향력으로부터 자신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이 모든 문제의 열쇠입니다. 결국 이 모든 문제의 해답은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 안에 죄와 어둠을 드러내시고 끊어내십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질병과 환난의 영적 사슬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환난과 고통이 왜 일어났는지 그 원인을 정확히 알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 원인이 영적인 것이라면 성령 충만만으로 저절로 끊어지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모든 저주를 끊고 눌림에서 해방시키는 능력의 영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공동체 안에 숨어있는 악한 영향력으로부터도 자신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 어둠은 존재하고 사람을 통해 영향력이 전달됩니다. 그러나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다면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부모는 자녀에게 저주의 계보가 아니라 축복의 계보를 물려줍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는 반드시 성령 충만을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회복의 열쇠이며 영적 어둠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